안녕하세요.
안녕! 에리링 말레이시아, what's up? What's up?
어떻게 알죠? <laughs>
죄송합니다.
저 오늘 편지를 준비해놨어요.
네.
네, 손편지. 그래서 제가 읽어드릴게요.
네.
네, 안녕하세요. 말레이시아에서 온 플둥이입니다. 한국에서 졸업하고 나서 개인 사정으로 3, 4년 정도 덕질을 안 하고 그동안 인생은 그냥 일어나서 밥 먹고 일을 해서 잠자고 이렇게 반복하게 일상생활을 보내왔어요. 20대 후반인데 아직까지 이 인생에서 뭘 위해서 살고 있는지 뭘 하고 싶은지 잘 모릅니다. 그렇지만 플레이브 알게 되고 입덕을 시작해서 인생에서 아직도 많은 것을 배울 수 있구나. 덕질하는 거 재미있구나. 새로운 친구들도 사귈 수 있구나 하면서 플레이브 무대와 방송을 보고 함께 보내는 하루 즐거워해요. 어느 순간부터 플레이브 만나기 위해 책을 넘기는 듯한 하루하루 기대가 되네요. 덕분에 이렇게 아름답고 빛나는 세상의 존재가 있는 것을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열심히 하겠다는 말씀을 해주시는데 저도 그만큼 열심히 하고 두 번 다시 기회를 놓치지 않고 한 번 제대로 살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제 어두운 세상에서 별처럼 반짝되는 빛이 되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첫 만남인데 앞으로 저를 기억할지 다시 만날 수 있는지 잘 모르겠지만 사실 그거 중요하지 않죠? 제가 꼭 얘기하고 싶은 건 플레이브로 데뷔해주셔서 너무 고마워요. 그동안 연습 생활 고생 많으셨습니다. 플레이브 알게 된 거 저한테 행운이고 플레이브의 플리가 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예준 씨와 노아 씨는 맏형제로서 책임감이 많은데 앞으로 혼자서 힘들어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묵묵하게 저희를 지켜주시겠지만 저와 플리들이 당당하게 지켜드릴게요. 마지막으로 진심으로 플레이브 하고 싶은 거 모든 거 응원할 테니까 마음껏 플레이브로서 활동을 하세요. 항상 건강하고 미래로 같이 걸어가는 거 약속합시다. 사랑합니다. I love you.
와, 나 진짜 미쳤나봐. 아, 오, 말려.
저 어제 눈물 났어요. 이거 쓰려고.
진짜로.
감동이에요.
아니, 나 지금 눈물 날 것 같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
정말 너 왜 이렇게 잘해?
네.
아니에요.
문장력이 왜 이렇게 좋아?
와.
와, 미쳤어.
네.
너무 감동받아서 지금 무슨 말씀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이거 너무, 그러니까 진짜로. 훅 들어오는데 너무.
와. 너무 감사해요.
에리링!
네.
너무 감사하고요.
와, 진짜.
저희가 더 잘할게요. 저희가 더 멋진 가수가 되겠습니다.
네.
네, 앞으로도 같이 합시다.
아, 진짜 이렇게 너무 진짜 진심으로 이렇게 말해서 너무 고맙고,
네.
우리도 그만큼 더 열심히 하고 진짜 꼭 멋있는 아티스트가 되도록 할게요.
울지 마!
에리링! 우리 플레이브가 있어요. 네.
고마워요, 진짜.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사랑합니다.
진짜.
저희가 힘이 되어 드릴게요.
네.
진짜 마음 다 부자 됐어.
우리 같이 힘내자고. 힘내보자고.
고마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요.
내가 제일 사랑해.
사랑해.
나도.